거리가 약 46m 정도 나옵니다. 계란 있는 데까지.
46m는 버스 4대가 줄지어 서 있는 정도의 먼 거리. 과연 이 거리에서 달걀을 맞힐 수 있을까 신중하게 조준하는데요. One shot one kill! 단번에 달걀에 명중합니다. 어디서도 볼 수 없었던 특급 미션! 새총과 양궁의 대결이 시작됩니다. 오늘의 종목은 세 가지. 3판 2선승제의 양보 없는 대결이 시작됩니다. 첫 번째 대결. 단 세 발로 지름 2cm의 포도알을 명중시켜라. 보기만 해도 탄성이 쏟아진다. 지난 10년간 특종 세상에 등장했던 신기한 능력자들. 그중에서도 쐈다 하면 백발백중 못 맞히는 것이 없는 새총의 달인들이 있었으니. 그런데 눈을 의심케 하는 역대급 새총의 달인이 나타났다.
자, 들어갔어요. 한번 보시죠.
대체 새총으로 뭘 맞힌 걸까 했더니 그것은 바로 나무에 박힌 못. 지름 1cm도 안 되는 못을 새총을 쏘아 박는가 하면 누구보다 먼 거리에서 탄환보다 빠르고 정확하게, 심지어는 보이지 않는 목표물까지 백발백중. 지금까지 이런 명사수는 없었다. 새총의 달인, 맞춰야 사는 남자를 만나봅니다. 남양주시의 한 공장 단지. 이곳이 바로 오늘의 주인공 김환기 씨의 일터랍니다. 30년 경력의 베테랑 목수로 뮤직비디오, 방송, 공연에 사용되는 무대나 세트를 만드는 일을 주로 하고 있다네요. 한나절 내내 작업에 몰두하는가 싶더니 느닷없이 주머니에서 뭔가를 꺼내드는데요. 이거 새총 아닌가요? 새총으로 뭘 하려는가 싶던 그 순간 시위를 당기자마자 날아가는 나무 토막! 마치 자루 속으로 빨려 들어가는 것처럼 새총을 맞고 떨어지는데요.
일하면서도 뭐 계속 일만 하면 또 힘드니까 또 이런 또 자리도 일부러 만들어서 새총도 쏘고.
이번에는 또 뭘 하려는 건지 멀찌감치 작업장 구석으로 이동하는데요. 신중하게 새총을 잡는가 싶더니 어딘가를 향해 계속해서 새총을 쏘는 남자.
그가 겨냥한 과녁은 다름 아닌 작은 못입니다. 지금 새총으로 못을 박은 건가요?
작업 다이를 정리하다 보니까 못이 덜 박혀가지고 튀어나온 게 있어요. 그래서 한번 제가 또 새총 가지고 못을 박는 것을 또 한번 시도해 봅니다.
못을 박는다고요?
네, 저 튀어나온 못이 있어요. 한번 보세요.
아니, 못은 장도리로 박는 거 아닌가요? 지름 1cm도 안 되는 못을 새총을 쏴서 명중시키는 일이 가능키나 할까 싶던 순간! 오, 보셨습니까? 새총을 맞고 정확히 박혀 들어가는 못!
이렇게 못도 이렇게 박으세요?
아, 뭐 쉬운 일은 아니지만 이렇게 시도하는 자체가 즐겁습니다.
이번에는 기다란 나무 막대기를 들고 어딘가로 향하는 김한기 씨. 목공소 뒤편 흙바닥에 나무 막대를 푹 하고 박는가 싶더니 웬 달걀을 막대 위에 올립니다. 설마 이번엔 달걀이 표적인가요? 그런데 잠시만요. 지금 어디까지 가시는 거예요?
거리가 약 46m 정도 나옵니다. 계란 있는 데까지.
46m는 버스 4대가 줄지어 서 있는 정도의 먼 거리. 과연 이 거리에서 달걀을 맞힐 수 있을까 신중하게 조준하는데요. One shot one kill! 단번에 달걀에 명중합니다.
아! 완샷! 성공! 보셨죠?
맞았어.
46m 계란 완샷.
야구공 던져서 맞히기도 힘들 것 같은데 저거는 새총으로 대단하네요, 저 아저씨.
최근에는 표적과의 거리를 점점 늘려가는 연습에 집중하고 있다는데요.
가까이 하는 거와 멀리 하는 거에 또 이 거리가 늘어날수록 기쁨은 또 2배, 3배 늘어나거든요. 어렵긴 해요, 사실 멀수록. 하지만 그 떨어지는 각도 이런 걸 계산을 하기 때문에 그나마 이렇게 이 거리에서도 계란 정도가 타격이 됩니다.
그렇다면 얼마나 정확한 새총 사격이 가능할까? 나무젓가락부터 이쑤시개까지 면적이 좁은 물체를 맞춰라! 표적까지의 거리는 20m인데요. 과연 이 가느다란 물체를 이 거리에서 명중시킬 수 있을까?
또 막상 와서 보니까 <laughs> 좀 멀어 보이고 작아 보이긴 하는데 맞출 수 있죠.
새총을 잡는 순간 눈빛이 달라지는 김환기 씨. 날카롭게 표적을 가늠해 보는데요. 망설임 없는 한 발! 나무젓가락이 반쪽이 나버립니다. 숨 돌릴 틈 없이 또 한 발! 막대 과자까지 단번에 성공! 이제 남은 건 이쑤시개뿐인데요. 잘 보이지도 않습니다. 지름 2mm의 이쑤시개를 새총으로 맞힐 수 있을까? 호흡을 가다듬은 후 신중하게 과녁을 겨냥하는데요.
자, 이쑤시개 사라졌습니다.
새총에 맞아 완전히 산산조각나는 이쑤시개! 한치의 오차 없이 적중했습니다.
와, 이거 진짜 맞추시네요.
아, 뭐 늘상 하는 훈련 중에 하나 있기 때문에 뭐 이렇게 작더라도 뭐 또 거리상 그렇게 긴 장거리가 아니기 때문에 정밀샷은 가능해요.
난이도를 확 높인 두 번째 미션, 100m 거리에서 CD를 맞히는 건데요. 그것도 물 위에서 말입니다.
물 수제비 샷으로 시도할 수 있어요.
아, 진짜요?
네, 100m 물 수제비 샷 가능합니다.
한술 더 뜨는 새총의 달인. 구슬을 물 위에 튀겨서 CD를 맞히겠다는 건데요. 너무 무리하시는 거 아닌가요?
아, 지금 잘 보이지도 않는데 가능하시겠어요?
네, 한 번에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한 번에. 여러 번 하지 않습니다.
한 번, 한 번이요?
<laughs> 네, 단 한 번에.
물이 계속 흐르고 있기 때문에 그 흐름까지 읽어내야만 하는 상황. 더 큰 문제는 과녁이 낮게 놓인 터라 쪼그린 자세로 조준을 해야 한다는 겁니다. 드디어 발사! 아, 첫 번째 시도는 아쉽게 빗나가고 마는데요.
이야, 5cm 빗나갔네요. 5cm. 이게 물이 거슬러 올라가려다 보니까 가면서 약간의 지금 곡선이 좀 일어나는데 이제 요번엔 그걸 감안하고 제가 0점을 잡도록 할게요.
심기일전 다시 한번 도전에 나섭니다. 매서운 눈매로 표적을 주시하는가 싶던 순간 두 번 수면을 튀긴 다음 정확하게 CD를 맞춥니다. 허허, 정말 대단하네요.
분명히 타켓에 맞고 없어졌습니다.
우와. <laughs> 딱 맞았을 때 어떠셨어요?
아, 저게 넘어가는 소리가 들리더라고요. 소리가 들리는 순간 역시 이거다 하는 그 아주 뭐 저 가슴속에서 용솟음 치죠.
여기서 끝내면 특종 세상이 아니겠죠? 이번에는 움직이는 과녁입니다. 10초 안에 움직이는 풍선을 맞춰라.
정지된 게 아니라 움직이고 있는 걸 제가 맞추라는 거죠.
네.
네, 한번 시도하죠.
과연 10초 안에 흔들리는 풍선 두 개를 맞힐 수 있을까? 1, 2, 3, 4초 만에 성공! 남은 시간은 6초, 그리고 두 번째 풍선 역시 손쉽게 성공합니다.
타켓이 일단 크니까 큰데다가 마음대로 움직이긴 하는데 저것도 약간의 규칙이 있는 것 같아서 그 규칙을 좀 이용해봤어요.
퇴근 후 주인공의 집. 집에 오자마자 앉을 틈 없이 분주한 모습인데요. 대체 뭐가 그리 바쁘신가 했더니, 아니, 이게 뭔가요? 새총구슬을 씻을 참인가 본데요? 하루 종일 사용했던 새총구슬을 비누칠까지 해가며 꼼꼼하게 씻어주는데요. 이게 다 안전하게 새총을 즐기기 위한 과정이랍니다.
강구에 유분 이 기름기가 있으면 저희 손이 다치거나 전혀 예상치 않은 곳으로 날아가서 다른 것을 파괴시킬 수도 있고, 그래서 뭐 이것저것 위험성이 있기 때문에 그 위험성을 없애기 위해서라도 저는 이렇게 강구를 닦아서 쓰는 편이에요.
구슬을 깨끗하게 씻어낸 다음 통풍이 잘 되는 곳에서 건조를 시켜주어야 남자의 첫 번째 일과가 끝난 거라는데요.
아이고, 불을 안 끄고 갔네?
아니, 집에서도 새총을 겨누는 건가요? <laughs> 하다하다 새총으로 화장실 불 끄는 사람은 또 처음이네요.
역시 이 맛이야.
그냥 가서 끄시면 되는데.
아마도 제가 끄는 게 걸어가시는 것보다 빠를걸요?
이제 식사라도 하려는 걸까요? 테이블을 준비하는가 싶더니 부엌에서 뭔가를 들고 나옵니다. 그런데 남자의 손에 들린 건 웬 잡동사니들. 휴지 심에 이리저리 구멍을 내고 빨대를 꽂아가며 뭔가를 열심히 만드는데요. 대체 이건 어디에 쓰는 물건일까요?
겨냥하는 모습이 어째 익숙한데요.
이렇게 조금 두꺼운 종이 이런 걸 접어서 총알로 사용을 하면 충분히 이제 타격이 가능하죠. 원통으로 목표물이 보이고 딱 맞추면 이제 정확하게 타격이 됩니다.
오. 오.
이게 조준경의 역할을 해요.
이렇게 봐선 어수래 보이는데 제대로 쏠 순 있는 건가요? 말 나온 김에 휴지심 새총의 성능을 테스트해보기로 했습니다. 크기가 다른 세 개의 표적을 놓고 쏴보기로 했는데요. 진정한 고수는 장비를 가리지 않는다고 했던가요? 휴지심 새총으로도 백발백중! 새총만 잡았다 하면 쏘고 봐야 한다는 이 남자. 대체 언제부터 새총의 매력에 푹 빠지게 된 걸까?
아마도 한 4년, 5년 돼가는 것 같아요. 제가 하나 도전을 했을 때 목표를 성공하잖아요. 목표물 맞았을 때 그 짜릿함, 그거에 더 배, 배, 배. 행복이 더 커지는 것 같아요.
5년 전 새총을 처음 손에 잡았을 때는 목표물을 맞히는 짜릿한 쾌감에 하루 7, 8시간을 새총 쏘는 데 보내기도 했다는데요.
뭐 인생이 뭐 있어요? 재미로 사는 건데, 취미를 재미로 승화시키고, 그 다음에 내가 즐거움을 찾으면 그게 최고 아닌가 싶은데, 내가 뭔가 하나하나 하면서 재미가 있으면 그게 더 나한테는 이로운 것 같아요.
다음 날 오전, 김한기 씨가 찾은 곳은 다름 아닌 병원. 무슨 일인지 정밀 검사가 시작됩니다. 몸에 이상이라도 있는 걸까요?
제가 예전에 여기에 어깨 통증으로 인해서 MRI 찍고 진료를 받은 적이 있어요. 뭐 옷을 하나 갈아입고 단추를 채울 수 없었어요.
5년 전 갑작스럽게 찾아온 왼쪽 어깨 통증으로 팔을 들어 올리는 것조차 불가능했었다는 김한기 씨.
운동을 처음에 수건 가지고 올려보고 뭐 끈, 뭐 고무줄 밴드 해봤는데 말이 쉽지 조금 하다가 하기 싫어지고 몸은 또 더 아프고 그런 병원 찾아서 또 임시방편으로 치료받고 그러니까 뭐 나아진다기보다는 점점 악화가 돼가고 있다는 걸 제가 느꼈거든요.
이렇게 이제 그러던 중에 우연치 않게 새총을 보게 된 거예요.
새총에 고무줄을 당기는 행동이 재활치료와 비슷하다는 생각에 시작한 새총. 하지만 그 매력은 어깨 통증까지 잊을 정도였답니다.
6개월 정도 되니까 이제는 새총에 제가 빠져 있어가지고 팔이 아팠던 걸 잊어버렸어요. 이제는 내가 언제 팔이 아팠었지라는 그렇게 돼버린 이제 시간이 흘렀더라고요. 네, 안녕하세요.
그렇다면 현재 김환기 씨의 어깨는 어떤 상태일까 궁금한데요.
본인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새총이라는 거를 이용을 해서 어깨 재활, 고무줄로 재활하는 거랑 똑같거든요. 그래서 어깨 힘줄이나 이런 걸 좀 강화를 시키면 아무래도 어깨 퇴행성으로 진행하는 그런 속도를 좀 늦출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좀 좋아진 게 아닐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실제로 어깨 근육의 퇴행 속도가 늦춰졌다는 소견. 새총이 선사한 건 즐거움뿐만이 아니었네요. 기분 좋은 결과를 듣고 난 오후. 무슨 일일까? 장화까지 챙겨 신고 어딘가로 나서는데요. 익숙한 듯 공장 단지를 벗어나 도착한 곳은 인근의 하천입니다. 아이고, 여기서도 또 새총 연습인가요? 어딘가를 향해 새총을 쏘는데요. 대체 표적이 뭔가 했더니 남자의 목표물은 생수병? 물에 떠있는 생수병을 왜 겨냥한 거죠?
지금 가운데 너무 깊은 곳에 있어요. 그래서 좀 빨리 움직이게 한 다음에 바깥으로 다 좀 밀어내려고 하는 거죠.
하천 한복판에 있는 생수병을 새총을 이용해 얕은 물가로 밀어내고 있다는 건데요. 편한 건지 귀찮은 건지 영 알쏭달쏭하네요.
새총으로 해야 저도 재미도 있고 그다음에 또 줍기도 편하고 하니까 이렇게 일석이조.
목공일을 하다가 짬이 날 때면 근처 하천에 쓰레기 수거를 한다는 남자. 새총 연습도 하고 자연도 살리고 그야말로 일석이조가 맞긴 하네요.
저도 이렇게 자연에 나와서 새총 연습도 했으니까 그 보답으로 자연 보호 이것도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쓰레기로 가득 찬 가방만큼 뿌듯함을 안고 돌아갑니다. 어디서도 볼 수 없었던 특급 미션. 새총과 양궁의 대결이 시작됩니다.
양궁 고수 경력 15년 차의 하진혁 씨.
저는 새총이랑 전혀 뭐 이런 대결을 해보거나 생각해본 적이 없었는데 양궁의 명예를 걸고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선생님은요? 자신 있으세요?
저는 뭐 원시적인 도구를 사용하는 새총인데 저를 믿고 경기에 임하도록 하죠.
오늘의 종목은 세 가지. 3판 2선승제의 양보 없는 대결이 시작됩니다. 첫 번째 대결. 단 세 발로 지름 2cm의 포도알을 명중시켜라. 양궁 고수가 선공에 들어가는데요. 차분하게 첫 발을 쏩니다. 포도알을 관통하며 깔끔하게 성공! 이어서 새총 고수가 첫 번째 사격에 들어가는데요. 신중하게 겨냥하고 발사! 역시나 깨끗하게 성공합니다. 남은 화살은 2개, 남은 포도알도 2개입니다. 두 번째 화살 역시 포도알 관통! 적막이 흐르는 가운데 새총 고수가 포도알을 조준하는데요. 2차 시도 역시 성공! 이제 마지막 한 발, 양궁 고수 거침없이 쏘는데요. 세 발 모두 포도알을 관통했습니다.
중앙에 하나도 안 들어가고 스쳐 들어가서라도 너무 감사합니다.
그래도 포도가 성한 건 없어요.
세 발 다 맞췄어요.
네, 세 발 다 맞췄어요.
맞히면 무승부, 빗맞히면 패배하게 되는 한 발. 팽팽한 긴장감 속에 구슬이 손을 떠났습니다. 포도를 살짝 빗나간 구슬. 아쉽게 3차 시도는 실패.
아, 쉽지 않죠. 충분히 가능했었는데 못 맞춰서 아쉽습니다.
첫 번째 대결은 양궁 고수의 승리. 이어지는 두 번째 대결. 장애물로 가려진 포도알을 맞춰라. 보이지도 않는 타깃을 맞히라니 두 사람 모두 난감한 기색이 역력합니다.
가능하시겠어요, 두 분?
한번 해봐야죠. 뭐.
네, 뭐
어차피 시합이니까.
양궁 고수가 먼저 활시위를 당기는데요. 보이지 않는 과녁을 겨냥한 채 활을 쏩니다.
아쉽게도 살짝 위쪽으로 비껴간 화살. 역시 너무 힘든 미션이었던 걸까요? 늘 포커페이스를 유지했던 김한기 씨 역시 이번만큼은 긴장된 기색이 역력한데요. 새총 고수의 시야에서 목표물은 전혀 보이지 않는 상태. 망설임 없이 시위를 당기는데요. 과연 그 결과는 어떨까요? 놀랍게도 장애물을 뚫고 포도알을 맞힌 새총!
성공! 저도 보이지 않는 사물을 이렇게 쏘리라고는 생각도 못했고 맞으니까 또 오늘 건강해지고 있습니다. <laughs>
와, 저걸 어떻게 마시셨어요?
뭐 여러 번 왔다 갔다 가늠했어요.
아,
현재 스코어 1대1 동점. 난이도 최상급의 마지막 대결은 병 사이에 있는 카드 빼내기. 완벽한 정확도와 고도의 집중력이 필요한 도전인데요. 선공에 나선 양궁 고수. 아슬아슬하게 카드를 빗나가고 맙니다. 이제 대결의 승패는 새총 단 한 발에 달려 있습니다.
가능하시겠어요?
저희는 원래 수직은 좀 어느 정도 자신이 있는데 지금은 또 <laughs> 수평이에요. 수평샷은 또 처음이라 이 부분도 또 제가 극복해야 될 난관이 아닌가 싶어요.
그야말로 종이 한 장의 두께를 맞춰야 성공하는 상황. 오늘 게임의 승부를 가를 8mm의 구슬이 허공을 가르는데요. 이게 웬일입니까? 깨끗하게 날아가 버리는 카드! 윗병에 담긴 음료수는 단 한 방울의 흘림도 없이 아래 병으로 쏟아져 내립니다.
성공! <laughs> 이야, 강구로 나를 쳤습니다. 나를.
양궁 대 새총 오늘의 대결, 새총 고수의 승리!
어떠세요? 해보니까.
우선은 지니까 슬프긴 하네요. <laughs> 그리고 뭐 좋은 경험이었던 것 같고 1mm라도 오차가 있으면 절대 저게 빠질 수 있는 저기가 아니거든요. 정말 신기했어요. 저게 빠진다는 게 정말 놀라웠고.
음료수가 위에서 아래로 쫙 들어가는 이 모습을 보니까 제 속도 아주 후련해집니다.
작업장으로 돌아온 김한기 씨. 나무 자재로 무언가를 분주히 만들고 있는데요. 크기를 가늠하는가 싶더니 나무 틀을 가지고 공장을 나섭니다. 이동식 바구니에 작업한 틀을 넣고는 나무 틀에 맞춰 장바구니를 잘라내기 시작합니다. 이 요상한 물건은 어디에 쓰시게요?
이건 새총을 쏘기 위한 장비죠. 여기다 제가 사용하는 소품이나 뭐 이런 걸 넣고 다니면서 어디서든 타켓을 세워놓고 사용을 할 수 있어요.
베테랑 목수답게 10분 만에 뚝딱 완성해낸 이동식 새총 과녁. 이 과녁만 있으면 어디서든 새총 연습이 가능하다는데요. 그런데 인적이 드문 숲에 도착하자마자 땅에서 뭔가를 줍기 시작합니다. 그러더니 나뭇가지 하나를 세우고 그 위에 방금 주운 것을 올려두는데요. 이건 도토리네요? 새총달인의 첫 번째 과녁은 바로 도토리 되겠습니다. 약 10m 거리에서 도토리를 조준해 한 발 쏘는데요. 결과는 명중! 도토리가 흔적도 없이 부서집니다.
와. 어. <laughs>
새총 배워보시죠.
아니, 말이 안 나오는데요?
평상시에 장소가 이렇게 좀 바뀌면 좀 낯선 곳에 가면 좀 뭐 제 컨트롤이 안 될 수도 있어요. 그래서 항상 같은 곳에서 하지 않고 일부러 환경도 제가 바꿔가면서 제가 적응을 하는 훈련도 하고 해요.
재활 운동으로 시작한 새총이 이제는 인생의 큰 부분을 차지하게 됐다는 김환기 씨. 더 먼 곳에서 더 작은 목표물을 맞추기 위해 하루에도 1,500번의 고무를 당깁니다. 요즘 그에게는 새로운 꿈이 하나 생겼답니다.
혹시라도 기회가 된다면 새총이라는 종목을 생활체육의 종목으로 넣어서 우리나라도 세계 대회에 나갈 수 있는 선수를 육성하고 발굴하는 게 제 목표예요.